사진 어디지?
아무 말이라도 해봐라 좀.
나?
응.
사랑해. 동기모임 화이팅.
야씨, 동기 모임이냐 동창회지.
아, 그래?
그렇지, 동창이.
동창이지.
갑자기?
광일아, 왜 미니가 찍혀보냐? 저 새끼는 맨날 나와.
아, 항상 찍혀 항상.
좀 비켜봐 좀.
야,
안 나오기 힘들어 민희는.
말을 가는데 실 가는 거고.
민희는 안 나오기 힘들어. 항상 걸려 항상.
광일아.
됐다.
광일이라고 하지 말고 개죽이라고 해줘. 개죽이. 고개 쑥 이거 개죽이.
광일아, 그 누구냐?
누구?
종피디한테 한 마디 해라.
다들 잘 살지?
선종필이?
에이, 화면으로만 소주 한잔 하자. 화이팅!
재용이, 정재용이.
아, 그만 찍어 이제.
아, 이거 뭐, 아이, 여기까지 농담이고.
밑돌이부터 하나씩 던져야 돼.
아, 여기까지 농담이고, 이제.
또 찍어?
41회 동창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라.
다들 열심히 살고 항상.
응.
다음에 소주 한잔 하자.
전자발찌 사지 말고. 전자발찌 사지 말고.
무조건 소주 한잔 하자, 이 새끼.
그럼 뭐 할 거냐?
야, 그러면 얘한테가 좀 기를 불어넣어주는 제스처, V나 화이팅이나 뭐 이런 거 한마디 해봐. 사랑해도 좋다 그래.
정도 3차 불러만 이런 거.
야, 나도 사랑한다.